뉴스브리핑 제작에 도움 주신 분들입니다. 경험과 실적이 증명하는 김효지 부동산 전문인,
절세의 지혜를 나눠드립니다. 이상회계법인.
당신의 편에서 보험사를 상대해주는 제이슨 문 손해사정사,
한 곳에서 시작되는 안정된 미래, 선우앤선우 종합보험.
삼십 년 손맛 케이터링의 명가 참사랑,
이십 년의 경험과 실력과 노련함, 우리들 척추신경원.
학자금과 대학 입시 상담은 에이지엠 Institute.
고객과 직원을 지켜주는 스니즈가 지금 주문하세요. 배너앤프린트. 홍성구의 뉴스브리핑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로컬 소식입니다. 에이엘닷컴은 주지사 행정명령을 어기고 문을 여는 식당과 이발소를 밀착 취재해 어제 소개했습니다. 콜만에 있는 식당 루모어 델리는 이십 년 전 문을 연 식당인데요. 한 달 반 동안 행정명령 때문에 투고만 해왔지만 이날 문을 열었습니다. 불법이라는 걸 알면서도 이 식당 주인은 기다릴 만큼 기다렸다면서 테이블 거리를 띄워놓고 가게에 손세정제를 비치하고 또 직원들에게는 천 마스크도 주는 등 나름 사회적 거리두기를 했다고 합니다. 지역 경찰서장은 이 식당 주인에게 아직은 문을 열어선 안 된다고 경고했지만 정작 손님을 받자 이 식당에 대한 신고가 접수되지 않았다며 출동하지 않았습니다. 이날 이 식당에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두 시 사이에 서른 명이 식사를 하고 갔다고 에이엘닷컴이 전했습니다. 이런 곳이 또 있는데요. 에이엘닷컴은 모빌에 있는 한 이발소도 소개했습니다. 마이크스 바버샵은 이 주 전에 행정명령을 어기고 영업을 하다 강제로 영업중지를 당했지만 다음날 바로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오백 달러 벌금이 나왔지만 이 벌금은 단골 손님이 대신 내줬다고 합니다. 이발소 주인은 예약된 손님만 받고 사회적 거리두기도 지키고 있다고 하는데요. 평생 일궈온 이발소를 닫아두고 있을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는 자신이 무법자가 아니라고 항변했습니다. 이 같은 보도는 몇몇 시장들이 주지사에게 코로나 바이러스 규제를 철회해달라는 서한을 보냈다는 소식이 알려진 지 이틀 만에 나왔습니다. 시장들은 영업 제한은 비즈니스에 부당한 피해를 주고 있다고 썼습니다.
조지아주 브런스윅에서 발생한 살인사건이 두 달이 지나서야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흑인 청년 아모드 아베리가 사망한 건 칠십팔 일 전인 지난 이월 이십삼일의 일인데요. 백인들이 그를 추격해 따라잡고 사냥용 소총으로 두 발을 쏘아 죽이는 동영상이 세상에 공개돼 많은 사람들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에이제이씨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사람들이 모일 수 없다 보니 이 사건을 세상에 알릴 시위조차 제대로 할 수 없었다고 전했는데요.
지난 오일 언론을 통해 이 동영상이 공개되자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이 트위터에 비디오는 아모드 아베리가 냉혹하게 살해당했다는 것을 선명하게 보여줬다며 이제 그의 살인에 대해 신속하고 온전하며 투명한 조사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말했습니다. 조지아주 수사국이 조사에 착수한다고 발표했는데요. 빅 레이놀즈 GBI 국장은 어제 동영상 성명을 통해 정의를 구현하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하겠다면서 인내심을 가지고 지켜봐달라고 했는데요. 캠프 주지사도 강력한 수사를 지시했습니다만 이번 수사는 톰 더든 애틀란타 순회지방검사가 수사를 의뢰한 데 따른 것입니다. 이번 사건은 총격을 가한 피의자가 전직 경찰관이라는 점 때문에 지방사법당국의 은폐 의혹이 있는 만큼 연방정부의 개입이 필요하다는 주장도 나왔는데요. 수사가 확대되면 캠프 주지사도 수사 대상에 오를 수 있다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지비아이는 사건 발생지인 글린 카운티 경찰서로부터 이번 동영상 유포에 대한 조사와 경찰서 및 관련자들에 대한 위협 혐의를 수사해달라고 의뢰받고 이 또한 수사한다고 밝혔습니다.
애틀란타 코로나십구 범한인 비상대책위원회는 오늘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애틀란타 한인회관에서 마스크, 위생용품, 음식 등의 구호품을 무료로 나눠준다고 밝혔습니다. 서류 미비자, 유학생, 싱글맘, 싱글대리 등이 대상입니다. 비대위는 지난달부터 매주 목요일마다 구호품을 배부하고 있는데요. 신분 문제로 코로나십구 정부 지원금과 실업수당 등을 받기 어려운 서류 미비자나 유학생, 육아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싱글맘, 싱글대리는 무료로 위생용품을 받을 수 있다며 별도의 신분 확인 절차 등 조건 없이 받을 수 있으므로 부담 없이 방문해달라고 밝혔습니다.
지구촌 소식입니다. 인도 남부의 LG화학 공장에서 칠 일 가스 유출 사고가 발생해 인근 주민 아홉 명이 중독돼 숨지고 수백 명이 입원했다고 엔디티비 등 현지 언론들이 보도했습니다. 사망자 중에는 어린이도 포함됐다고 하는데요. 이 공장은 폴리스타이렌 수지를 생산하고 있으며 스타이렌 가스가 유출된 것으로 현지 경찰은 추정하고 있습니다. 에이에프피 통신은 이백 명에서 오백 명이 인근 병원에서 치료 중이라며 이 가운데 칠십 명 이상은 의식이 없는 상태라고 전했습니다. LG화학은 현지 마을 주민의 피해 현황을 파악하고 주민들과 임직원의 보호를 위해 최대한 필요한 조치를 관계기관과 함께 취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세계적 대유행 여파 속에서도 중국의 사월 수출액이 총 이천이억 팔천만 달러로 작년 같은 달보다 삼 점 오 퍼센트 증가했는데요. 지난 일월부터 중국에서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른 경제 충격이 본격화하고 나서 수출이 증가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앞서 중국 내 코로나십구 확산 상황이 가장 극심했던 지난 일, 이월 수출 증가율은 마이너스 십칠 점 이 퍼센트까지 떨어진 바 있습니다. 사월 수출이 예상보다 호조를 나타냈지만 여전히 코로나십구가 세계적으로 대유행 중이어서 중국의 수출 전망이 계속 밝지는 못할 것이라는 관측도 제기됐는데요.
로이터 통신은 주요국들이 코로나십구가 대유행 중이어서 향후 무역 전망은 암울하다며 세계 수요 붕괴와 지속적인 일자리 감소가 향후 수개월 동안 중국 상품 주요 감소로 이어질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미국의 대부분 주가 경제활동 재개에 나섰거나 곧 나설 예정인 가운데 미 백악관의 재가동 기준을 모두 충족한 주는 하나도 없다는 지적이 나왔다고 씨엔엔 방송이 어제 보도했습니다. 존스홉킨스 보건안보센터의 수석연구원 케이틀린 리버스는 어제 연방하원 예산위원회 소위에 출석해 내가 아는 바로는 백악관이 제시한 네 가지 기준을 모두 충족한 주는 하나도 없다고 말했는데요. 첫 번째 기준은 신규 환자의 수가 최소 이 주간 감소해야 하고, 둘째는 모든 신규 환자에 대해 접촉자 추적을 수행할 충분한 공중보건 역량을 갖출 것. 셋째, 코로나십구 의심 증상을 보이는 모든 사람을 검사할 충분한 진단 역량을 갖출 것. 넷째, 모든 환자를 안전하게 치료할 충분한 의료 체계를 갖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뉴욕타임즈에 따르면 미국은 오월 육일 기준으로 오십 개 주 중 스물네 개 주가 경제 재개 일 단계에 돌입했고 여섯 개 주가 곧 재개할 준비 중에 있습니다.
한국 소식입니다. 교육부가 코로나십구에 대응해 학교 방역 및 출결, 평가, 기록과 관련한 가이드라인을 오늘 발표했습니다. 이 지침서에 따르면 등교 수업이 시작된 후 열이 나거나 목이 아프면 학교에 가지 않아도 출석을 인정받습니다. 앞으로 학생들은 매일 아침 학교에 가기 전에 자가진단을 해서 의심 증상이 하나라도 있으면 곧바로 학교가 아니라 선별진료소로 가서 코로나십구는 아닌지 진료 및 진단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자가진단은 등교 일주일 전부터 매일 해서 학교에 모바일이나 인터넷으로 제출해야 하는데요. 오는 십삼 일 등교 예정인 고삼 학생들은 오늘부터 제출을 시작했습니다. 또한 별다른 증상이 없더라도 코로나십구 위기경보가 심각 또는 경계일 때까지는 가정학습을 하겠다고 교외 체험학습을 신청할 수 있게 됩니다. 학교 허락을 받고 관련 보고서를 제출하면 최대 이 주에서 한 달가량 등교하지 않고 집에 머물 수 있게 됩니다.
국세청은 자기 돈 한 푼 없이 고가 아파트를 취득한 편법 증여 등 자금 출처가 분명하지 않고 탈세 혐의가 확인된 오백십칠 명에 대해 세무조사에 들어갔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여기에는 가족 등으로부터 편법 증여받은 자금으로 서울 수도권 등의 고가 아파트를 사거나 비싼 전세를 얻은 것으로 드러난 백사십육 명도 포함됐습니다. 국세청 자체 조사 결과 드러난 탈루 혐의자 사례에는 형으로부터 고가 아파트를 싼 값에 사고 모친에게 전세 임대한 삼십 대 전문직 종사자도 있고, 비상장법인 주식을 법인 대표인 부친에게서 매입한 뒤 단기간에 얻은 차익으로 고가 아파트를 사들인 소득 없는 사십 대 등이 포함됐습니다. 김태호 국세청 자산과세국장은 고액 자산가의 편법 증여는 대다수 국민에게 상대적 박탈감을 주고 성실납세 의식에도 나쁜 영향을 미친다며 이번 조사 과정에서 부정한 방법의 탈세가 확인되면 조세범 처벌법에 따라 고발하는 등 엄정하게 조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전남 순천경찰서는 코로나십구 자가격리 명령을 위반한 신천지 신도 A씨 등 세 명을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불구속 입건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A씨 등은 삼월 관할 보건소에서 검체 검사를 받은 뒤 음성 판정을 받아 자가격리 명령을 받고 자택에 있던 중 무단으로 이탈해 하루에서 나흘가량 직장에 출근하다 보건소에 적발됐습니다. 보건당국은 이들이 일 차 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받았기 때문에 직장을 폐쇄하지는 않았지만 동선을 위주로 방역을 실시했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자가격리 수칙 위반자는 삼백만 원 이하 벌금에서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 벌금으로 처벌이 강화됐다며 보건소와 협조해 자가격리 위반 행위는 엄정하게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칠일 홍성구의 뉴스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